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여행 몽골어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신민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왕현입니다.
네, 왕현 학생은 혹시 몽골에 가보고 싶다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아니요, 몽골을 가본 적은 없는데요. 몽골 가서 밤하늘이나 그러니까 초원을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 적은 있어요. 근데 막상 몽골에 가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지 감이 잘 안 잡혀요.
음, 그죠. 요즘 왕현 학생처럼 몽골에 가고 싶다, 몽골 여행하고 싶다라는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런데 여행 몽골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니까 자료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몽골 현지에 가서 내가 어떤 표현을 써야 될지 막막하실 텐데, 이렇게 몽골에 가고 싶지만 여행 몽골어 표현을 급하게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네, 실생활에서 쓰이는 실용적인 표현, 고민할 시간 없이 바로 이야기해야 되는 상황 있죠. 그런 표현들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몽골 공항에 딱 내렸어요. 그러면 어떤 표현을 딱 말하면 좋을까요?
어, 택시 어디서 타요? 아니면은 뭐 은행 어디에 있죠? 뭐 이런 말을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네, 그렇겠죠. 근데 누가 봐도 우리는 외국인처럼 보이니까 한국 사람이죠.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 아니더라도 택시, 얼마예요? 이런 최소한의 단어로 같이 이야기하는, 연습하는 시간을 가지면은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바로 쓸 수 있는 표현들, 표현, 단어, 문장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몽골에 가려면 먼저 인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야겠죠. 만약에 한국 항공사면은 몽골어를 쓸 일이 없는데 만약에 몽골 항공에 탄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비행기에서부터 <laughs> 몽골어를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몽골어를 하나도 모르는데 비행기에서 어떻게 얘기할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어, 왕현 학생은 혹시 내가 비행기에 타서 승무원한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뭘까요?
어, 아무래도 기내식이 중요하다 보니까 음식과 관련해서 이- 질문을 많이 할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물을 몽골어로 뭐라 할까요?
아, 물. 몽골어로 물은 ус, ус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물, 그 다음에 주세요 얘기를 해야 되겠죠. 자, 물이라고 ус라고 얘기해도 되는데 주세요라고 한 문장으로 얘기를 해야 되니까. 자, 근데 몽골어는 한국어하고 어순이 똑같아요. 자, 물 주세요. 그러면 물은 ус였죠. ус. 그 다음에 주세요. 주세요는 몽골어로 өгөөч, өгөөч 얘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ус, өгөөч 두 개 한꺼번에 연결해서 물 주세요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하면 좋을까요?
어, 물이 오스고 주세요가 우구츠니까 어, 오스 우구츠?
어, сайн байна. Ус өгөөч 하면은 됩니다. 자, 물 주세요 몽골어로 ус өгөөч. 자, 그리고 물 말고 또 커피 마실 수도 있고 또 차 마실 수도 있죠. 자, 몽골어로 커피는 кофе, кофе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차는 цай, цай라고 얘기해요. 자, 그러면은 커피 주세요. 몽골어로 어떻게 얘기할까요?
어, 커피 우굿?
어, кофе өгөөч, сайн байна. 자, 그 다음에 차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어, 차가 채니까 채 우굿라고 하면 되겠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Цай өгөөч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생각해보면은 먹는 거 말고도 또 뭘 필요한 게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입국 신고서나 건강진단서 같은 것도 써야 될 텐데 그런 단어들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몽골어로 뭐라고 얘기하면 될까요?
음, 맞아요. 입국신고서. 자, 몽골에 이제 입국하게 되면은 서류를 써야 됩니다. 자, 입국신고서를 몽골어로 어떻게 얘기하냐면 орох хуудас, орох хуудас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코로나 이슈 때문에 건강진단서 꼭 써야 됩니다. 백신 뭐 몇 차, 몇 차까지 맞았는지, 그 다음에 코로나 뭐 걸렸는지, 확진된 적이 있는지. 자, 건강진단서 같은 경우에는 эрүүл мэндийн хуудас, эрүүл мэндийн хуудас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хуудас 하면은 종이를 얘기해요. 그래서 хуудас, эрүүл мэндийн хуудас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왕현 학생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건강진단서 주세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어, 주세요가 우구츠니까 이룰 민딩 호타스 우구츠?
음. 오, сайн байна. Эрүүл мэндийн хуудас өгөөч. 자, 그 다음에 입국 신고서 주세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어, 어러흐 호타스 우구츠?
오, сайн байна. 자, орох хуудас өгөөч 얘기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표현들 함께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Паспорт, паспорт. Билет, билет. Ачаа, ачаа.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울란바타르 징기스칸 공항에 도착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먼저 해야 될 건 뭘까요?
어, 입국 심사를 하고 짐 찾아서 나가야겠죠?
네, 그렇죠. 입국 심사할 때는 사실 몽골어를 쓸 일은 거의 없어요. 입국 신고서 잘 작성했으면은 추가로 질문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그런데 이제 간혹 가다가 몇 가지 단어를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 좀 들어두면 좋을 단어들 먼저 알아볼게요. 자, 먼저 여권입니다. 자, 여권은 몽골어로 паспорт, паспорт라고 합니다.
어, 파스포르트?
음흠, 좋아요, сайн байна. 자, 그리고 티켓. 자, 비행기 티켓은 몽골어로 билет, билет라고 하는데, 자, 꼭 입국 심사 아니더라도 다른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단어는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짐 찾아서 나가야죠. 자, 몽골 공항은 그렇게 크지가 않아가지고 입국 심사를 마치고 바로 이제 짐 찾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러면 안 되겠지만 혹시 내 짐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요? 짐이 없다.
어, 그러면 제 짐이 없어요라는 표현을 어떻게 몽골어로 하나요?
네, 자, 그러면 우선 짐이라는 몽골어를, 몽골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짐은 몽골어로 ачаа, 아차라고 합니다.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네요.
네, 그죠? 아차. 네, 뭐 쉬워요. 자, 그리고 제 짐, 제 짐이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 제 짐, 제 나의, 저희라는 표현은 миний라고 합니다. Миний. 자, 그러면 내 짐 어떻게 몽골어로 얘기할까요?
어, 나이가 миний니까 миний ачаа?
음, миний ачаа, сайн байна 좋습니다. 자, 그럼 내 짐이 없어요. 제 짐이 없어요 라고 얘기하려면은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자, байхгүй байн이라고 하면은 지금 없어요 라는 표현이에요.
음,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자, 왕현 학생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байхгүй байн이랑 합치니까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음, сайн байна 좋습니다.
음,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자, 잘하셨어요. 자, 내 짐이 없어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보-, 배웠던 표현들 잘 정리해가지고 이제 원어민의 음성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Паспорт. Паспорт. Билет. Билет. Ачаа. Ачаа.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Миний ачаа байхгүй байна.
자, 이제 짐을 찾아서 게이트를 나오면 진짜 몽골에 들어온 거예요.
어, 네, 그럼 이제 진짜 몽골어만 써야겠네요.
음, 맞아요. 이제 그럴 확률이 엄청 높아졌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부터는 직접 스스로 찾아서 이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투어사를 통해서 내가 픽업 서비스를 제공한, 받은 것이 아니라면은 직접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고 그 다음에 교통수단도 찾아봐야 될 텐데요. 자, 우선 공항에서 준비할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어, 도착했으니까 휴대폰을 써야 하니까 심카드도 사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몽골 돈이 필요하니까 환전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맞아요. 준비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닌데요. 자, 근데 심카드를 미리 한국에서 구매한 게 아니면은 몽골 공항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자, 몽골 대표 통신사가 네 개가 있어요. 자, 첫 번째가 모비콤, 두 번째 유니텔, 세 번째 지모바일, 또 네 번째 스카이텔. 이렇게 네 개의 통신사가 있으니까 이 통신사 로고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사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심카드 어디에서 사나요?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자, 심카드는 몽골어로 심카르트.
심카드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심카드를 어디에서 사야 될지 잘 모를 때 쓸 수 있는 표현 배워볼게요. 자, 심카드 어디에서 살 수 있나요? 잘 들어보세요. 자, хаанаас сим карт авч болох вэ? 자, 한번 얘기해 볼까요? 네, 천천히.
어, Хаанаас сим карт авч болох вэ?
네, хаанаас сим карт авч болох вэ? 네, 아마 자막 나갈 거예요. <laughs> 자막 보시고 네, 잘 여러 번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몽골 돈을 한국에서 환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환전하기가 어려워서 자, 몽골 공항이나 시내에서 해야 되는데 자, 미리 준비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몽골 돈을 어쨌든 내가 있어야지 시내로 나가겠죠? 그러면 환전을 어디에서 할까요? 라는 표현을 알아보고 싶습니다. 자, 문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잘 들으세요. 자, хаанаас мөнгө солиулж болох вэ?
어, хаанаас мөнгө солиулж байна вэ?
응, солиулж болох вэ?
음.
네, 자, 어렵죠? 자, мөнгө라는 것은 돈이란 뜻입니다. мөнгө. 그래서 хаанаас мөнгө солиулж болох вэ? 라고 질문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은행 들어가셔서 번호표를 뽑고 내가 환전할게요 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자, 아무 말도 안 할 수 없으니까. 자, 그러면 환전할게요 라는 표현은 мөнгө солиулах гэсэн юм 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먼저 한번 잘 들어보세요. 자, мөнгө солиулах гэсэн юм.
어, мөнгө солиулах гэсэн юм.
음, сайн байна. 좋습니다.
어, 근데 환전 따로 안 하고 에이티엠에서 출금해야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은행에 안 가고 에이티엠만 찾으면 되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에이티엠 찾아서 내가 카드로 인출하셔도 되는데, 자, 그럼 에이티엠 어디에 있습니까? 물어보고 싶어요. 자, 에이티엠은 그냥 영어니까 에이티엠 얘기하시면 되고, 자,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표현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에이티엠 어디에 있습니까? 에이티엠 먼저 얘기하시고 그 다음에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얘기하면 되겠죠?
어, 에이티엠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네, 좋습니다. 자, 에이티엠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자, 여기에서 хаана байдаг вэ라는 건 정말 유용한 표현이에요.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먼저 내가 원하는 장소, 찾기 원하는 장소 얘기하시고 뒤에 그 다음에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환전 어디에서 할 수 있나요? 라는 표현 대신에 은행이 어디에 있나요? 라는 말을 물어보려면은 어떻게 해야 하죠?
자, 은행. 자, 몽골어로 은행은 банк, банк라고 합니다. 자, 영어랑 비슷해요. 자, 그러면 이 표현을 통해서 자, 합쳐봅시다. 은행 어디에 있습니까?
어, 은행이 банк니까 банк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Сайн байна. 네, 잘하셨습니다. Банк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돈을 찾았어요. 환전도 했어요. 몽골 돈이 생겼습니다. 자, 이제 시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자, 시내로 이동하려면 몽골에서는 택시나 아니면 버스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지하철이 없어요. 그러니까 버스나 택시 이용하시면 되는데, 버스를 타려면 한국처럼 버스가 이렇게 자주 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버스 시간표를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몽골어로 혹시 버스는 뭔지 아시나요?
들어본 것 같아요. 압토보스 아닌가요?
어, сайн байна 좋습니다. 몽골어로 버스를 автобус, автобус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버스 어디서 타나요? 라는 표현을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음, 잘하셨어요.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자, 버스를 타다라는 표현은 몽골어로 앉다, суух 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래서 몽골어 조금 아시는 분들은 버스를 타다 하면은 автобусанд суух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이 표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택시 어디서 타나요? 라는 표현도 같이 알아볼게요. 자, 택시는 몽골어로 혹시 아시나요?
어, 이거 알아요. 타, 택시는 탁시 아닌가요?
네, 맞아요. 탁시입니다. 탁시. 자, 탁시도 똑같이 суух, 앉다라는 동사를 씁니다. 그러면 택시 어디서 타나요? 라는 표현 제가 먼저 들려드릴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자, хаанаас такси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어, хаанаас такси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어, сайн байна. Хаанаас такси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라고 얘기하시면 택시 어디서 탑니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어, 그런데 선생님, 그 몽골에도 혹시 공식 택시가 있나요?
어, 네, 몽골에선 공식 택시가 있어요. 그런데 한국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사설, 사설 택시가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사설 택시 하면은 개인이 자기 자동차로 그 가는 길이 같으면 이제 태워다 주는 건데, 사설 택시 같은 경우에는 바가지를 쓸 일이 많으니까 택시 정류장에 있는 버스를, 택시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러면은, 그럼 얼마인가요? 라는 표현은 어떻게 물어보나요?
어, 네. 우선 타기 전에 금액을 물어봐야 되죠. 자, 얼마인가요? 자, 이때는 자, хэд вэ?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хэд вэ 하면은 가격이 얼마인지 물어볼 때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뭐 가격이 얼마입니까? 물건 가격이 얼마입니까? 자, 이런 표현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까지 배웠던 표현들, 자, 원어민 음성으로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Сим карт. Сим карт. Хаанаас сим карт авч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сим карт авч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мөнгө солиулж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мөнгө солиулж болох вэ? Мөнгө солиулах гэсэн юм. Мөнгө солиулах гэсэн юм. A T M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A T M хаана байдаг вэ? Автобус. Автобус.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автобуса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Такси. Такси. Хаанаас такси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Хаанаас таксинд сууж болох вэ? Хэд вэ? Хэд вэ?
자, 지금까지 배웠던 표현들 몽골에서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아직 공항 얘기만 하다가 공항에서 못 빠져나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더 다른 주제를 가지고 같이 좀 설명을 하고 싶은데, 어, 왕현 학생은 혹시 뭐에 대해서 좀 알고 싶은가요?
어, 저 맛집 가서 식사도 하고 싶고 쇼핑도 하러 가고 싶은데요.
어, 네, 좋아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음식과 관련된 표현, 그 다음에 뭐 쇼핑할 때 배울 수 있는 표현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몽골 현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표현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Баяртай.